자, 안녕하세요. 라이온입니다. 내 유튜브 이름이 라이온이야. 제 옆에는 강아지하고 제 친구가 있습니다. 오늘은 Enemy Strike라는 건가? Enemy? Enemy? 이거 뭐야?
Enemy strike.
맞군요. 네. 안녕. 강아지 이름이 둥이에요, 둥이. 귀염. 아, 예. 둥이가 소리 지를 수도 있으니까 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예. <laughs> 자, 와라! 탄창. 아, 탄창 사야 돼. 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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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이. 제가 이걸 몇 판을 해봤는데, 어이, 안 돼, 안 돼. 와, 진짜 어렵다. 뭐야, 이거. 이거는 제 친구가 한 게 아닙니다. Animal point. 오, 좋았어. 안 돼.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너무 빨라잖아.
간이 잘잘 부었구나. 잘잘 부었구나. 잘잘 부었구나. 잘잘 부었구나. 잘잘 부었구나. 이야. 하나. 두두두두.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느려져? Complete mission complete. 뛰어 먹으면 안 돼. 아, 15명밖에 못 죽였어. 무슨 전화 오는디? 아, 뭐지? 아, 이거 히어로즈 한번 해본 적 있는데 진짜 재밌어요. 근데 재미가 없어요. 앙대! 앙대! 아, 역시 소리 지르네요. 잠시, 뭐 할까요? 여기 할까요? 여기 할까요? 여기 할까? 아, 아니. 여기 합시다. 여기가 재밌어요.
어디서 나냐?
어디서 나지? 몰라.
여기서 나냐?
자, 다들 와랏. 와랏.
뭐야?
뭐야, 어디서 나온 거야?
왜 안 와? 왜 다들 안 와? 그러지 마라. 난 착하다. 나는 너희들과는.
알겠다.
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방. 리본이 따!
여보세요.
따!
그 어디
자, 네, 처음. 두두두두둥.
자, 괴상한 목소리를 들리겠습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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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No. Hey, homie.
뭐랄까요?
No. Help me.
이걸 알아듣는 분 진짜 신으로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개많이. 제드임?
아니요. 자, 하드 모드입니다. <laughs> 이거 알면 신이야.
제 hard mode.
이건 진짜 쉬워요. 야! 야, 개! 어디서 종이 대가리 들고 계시고. 아, 벌써 먹었다?
어! No. 아, 나 죽었어, 야.
맞습니다.
<laughs> 위를 위해 썸네. 빠야.
하드 모드 아닙니다. 진짜 한 번 누른 겁니다, 이거.
아, 여기 진짜 쉬워. 여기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. 아, 맞아, 맞아.
이거 알아들으시겠어요? <laughs> 뭔 소리야? I was made for this? 뭔 소리?
야, 비켜, 야, 야, 움직이 겁나. 조용히 해봐, 조용히 해봐. 내 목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. 내
<laughs> 알겠어.
목소리가 안 들려.
그림체.
주인님의 뜻대로. 아, 맞아라. 조금, 아, 빼꼼, 빼꼼, 아하.
방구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아까도 장 트러블이.
아까 완전 심하게 왔지.
빠바바바바바바방.
가끔씩은 삑삑삑삑 오기도 해.
이야! 좋았어. 빠.
아까 심하게.
어머. 어머, 님들. 님들, 어머.
뭐 먹는가?
우와! 대박! 민찬아, 얘 봐봐.
어? 아야, 이름을 부르면 어떡해!
뭐 어쩔 수가 없니? 정트럭이라. 자, 지금 거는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전화번호 010.
어머, 렉. <laughs>
방금 전에 엄청 크게 말했습니다. 하지만 가 음소거를 했지요. 망했어요. 다시 한번 크게. 야, 뭐야! 아,
아, 이거. 아, 장비를 얻었었는데 아까 전에.
이야만
장비를 얻었었는데. 나 아머를 얻었거든? 어머. 어머. 어머, 시끄러!
닭!
에이! 스나이퍼, 스나이퍼.
나이스.
11,000원이나 해. <gasps> 20,000원. 100골드. 와, 야, 진짜 다 비싸. 완전 비싸.
이거군. What
2,500골드. 야.
이래서 소화가 계속되고 있어.
업그레이드? 아머.
Upgrade complete.
업그레이드, 컴플레인. 좋았어.
짜잔!
일단은 아머를 샀고, 헬멧.
야, 내 사진 보소.
What?
그거. 베인, 문도, 럭스, 레넥톤하고 피즈?
헬멧. 200원.
인가? 맞네. 이상하네요.
좋았어.
깡태현! 뻥이요.
멍이요. 이것도 과감.
아, 진짜 나 외할머니 칠순잔치에 가서 그거 내장 먹었는데.
버이오모? 버이오모가 뭐지?
아가미 먹었음. 이거 먹었다?
야, 버이 어모가 뭐냐?
이거 먹었다?
어모.
칠순잔치 가서 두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
근데 완전 맛있었어. 뻥이요.
뻥이요. 어머, 깜짝아. 업그레이드?
뭔 소리야?
업그레이드. 예스. 좋았어. 가자. 난 용자다. 자, 이 한 판을 뭐야? 우한. 와. 이거 뭔가 애플님이 쓰는 거기 어디냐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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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들이 말이야. 오, 렉장이다.
예. 오호. 뒤져버려.
옛날에 하던 걸 들려드리겠습니다.
뒤져버려. 뒤져버려. <laughs> 야, 내 목소리 안 들려. 주인공인 내 목소리가 안 들리다니. 엉.
자, 더 크게 들어보실게요.
아, 야!
왜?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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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마, 진짜! 야!
어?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알겠어.
아, 야, 하지 말라고!
알겠습니다. <laughs>
마크 멀티 영상도 좀 이따가 찍을 건데. 헤헤! 마크 멀티 영상도 찍을 겁니다.
이게
잘하면 멀티 영상을 찍고, 잘 못하면은 그냥 싱글, 싱글, 효, 야, 뭐, 버리네. 야!
이건
What, what, 무슨 what? 땡결 같은
저는 롤 할게요. 계속 그거 스태미나인가 뭔가 스토리인가 뭔가 그거 그래요.
좋아.
참고로 롤하고 비슷한 겁니다. 롤 나오기 전에 카오스라는 게 있어요.
몽카우스?
카오스. 롤 나오기 전에 카오스.
몽카우스. 오, 1800원이나 얻었어, 나. 오! 아, 언락이네.
아,
난 또 얻는 줄 알았네. 아.
자, 다이애나도 할 건가요?
어우, 뜨거워. 휴대폰이 너무 뜨겁네요. 네, 한 판만 더 하고 영상을 끊겠습니다. 아, 진짜. 몇 분 찍었죠? 12분 찍었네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라이온의 Enemy Strike였습니다. 네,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뿅.